여러분들이 어린 나이건 아니면 어른들이건 상관없이 똑같이 여러분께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잠깐만 봤어요. 사단이 풀어놓은 미혹들 있죠? 이것들 중에 수많은 완전 막 수천억 가지 중에 몇 개 딱 본 거예요. 몇 개. 딸랑. 카테고리를 가지고. 빙산의 일각 중에 일각이에요, 진짜. 지금도 그렇지만 앞으로도 점점 점점 더 심해집니다. 이 미혹들은. 어떻게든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고 어떻게든 우리를 예수님께 똑바로 못 나가게 하고 예수님 못 믿게 하는 거. 이게 목적이. 미디어만 봤죠? 미디어만 있지 않습니까? 온갖 걸로 다 동원해서 이러고 있습니다. 우리한테. 여러분 질문이에요. 우리가 혹시 이 모든 것들을 보고 우리 마음 가운데 아, 그럼 나 이제 뭐 보고 뭐 듣냐. 아, 미치겠다. 요것 당하시는 분들 많을 줄로 생각합니다. 제가. 열쇠는요, 이걸 보고 듣고 안 듣고 막 듣고 싶은데 못 듣고 이런 거 아니에요. 태도를 확실히 정하셔야 합니다. 인생에 제가 보여드린 대로 지금 어설프게 섞여있던 이게 갈수록 빛은 정말 빛날 거고요. 갈수록 어둠은 더 뚜렷하게 어둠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세상은 점점 더 악독해지고 점점 더 하나님을 대적하고 날뛸 겁니다. 그렇게 성경이 그러다 돼 있고 이미 그러고 있어요. 제가 묻고 싶은 건 여러분의 태도입니다. 여러분 어디에 서고 싶으냐를 묻고 싶습니다. 어설프게 이 영적 이 양극 사이에 어설프게 양다리 걸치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인생 그저 그렇게 살다 그냥 끝나는 거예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냥 여러분 어떤 삶을 원하십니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삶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드리는 삶인데 이게 많은 사람들이 세상 똑같은 기준으로 유명해지고 성공하고 사람들이 알아보고 이거랑 전혀 틀린 얘기입니다. 여러분과 개인 관계에서 하나님만 아는 그걸 하나님만 알 수 있는 그 관계를 여러분께 묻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정말 생명 다해 사랑으로 정하지 않으면 이런 것들이 당연히 땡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린 죄인이 죄에 끌려요. 그래서 결국에 하는 게 뭐야? 아, 이건 들어도 되나 안 들어도 되나? 이 갈등합니다. 아, 이거 못 듣는데. 하나님을 정말 생명 다해 사랑하면 이런 것들이 땡기지가 않아요. 기본적으로 그냥 못 듣고 싶어갖고 안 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듣고 뭘 들어도 상관없어요. 듣다가 딱 안 좋은 거면 그냥 알고 그냥 싫어요. 그냥 저 안 들어야겠다. 저 듣지 마. 이해가 되세요? 무슨 뜻인지? 우리는 무언가를 하는 게 아니라 존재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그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순종하는 존재로, 하나님만 사랑하는 존재로, 하나님만 순결히 사랑해서 세상 정말 이것들 이거 매이지 않는 거예요. 더 이상. 세상이 지금 우리에게 별의별 욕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물론 이 적그리스도적인 풀어있는 컨텐츠들과 이런 것들 때문에 더 그렇게 되는 것도 있지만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태도를 정하랍니다.
자기네들이 움직이는 똑같은 가치, 자기네들이 믿음 두고 있는 똑같은 돈, 명예, 남에게 잘 보이는 거, 쾌락, 내 몸뚱아리 안주하는 거, 이기적인 거, 이 똑같은 가치로 움직이면서 예수 믿는다 말하지 말라 이겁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그렇게 욕하는 건. 그들도 아무리 아직 예수님 모르지만 이거 하나는 분명히 알고 있어요. 예수라는 건 진짜 내 존재적으로 아는 건 예수는 진리고 하나님인데 네가 정말 그걸 믿는다면 내게 삶으로 보이라 이거야. 신학 지식 알랑거리지 말고 네 삶으로 증거하라 이겁니다. 이게 목말라서 이 사람들이 목마른 외침에 제발 나 좀 보여줘. 그 네가 믿는 예수 진짜 나 좀 보여줘. 너 나랑 똑같은 가치 때문에 움직이고 똑같이 살면서 구원받았다고 이기적으로 하나님 써먹으면서 네 죄 합리화하면서 그렇게 살면서, 물론 하나님 앞에 가면 주님과 관계없는 사람이지만 이 땅에 그렇게 관계 있다고 생각하고 살잖아요. 그걸 계속 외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 통하여서 아니면 돌들을 통하여서까지도 외치시는 겁니다. 적당히 살라고 노력하시는 분 있나요 혹시? 하나님을 믿던가 안 믿던가입니다. 만약에 바알이 이 세상에 썩어없을 것들이 정말 여러분의 하나님이면 바알을 섬기고 세상을 따르십시오. 여전히 하셨던 것처럼 사탄 주인된 모습으로 세상 가치가 말하는 대로 세상과 똑같이 움직이십시오. 근데 만약에 바알이 아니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그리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이면 태도를 확실히 정하십시오. 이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에게 혹시 뭐 음악 못 듣나 영화 못 듣냐 그게 갈등되십니까? 듣지 마십시오. 인생 하나님 맡기고 살면 내 돈 문제 어떡하냐, 내 가족들 내가 어떻게 먹고 살느냐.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새들도 먹이십니다. 만약에 하나님께 안 채워주시고 밥 없어, 밥 없다, 굶어 죽으면 될 거 아니에요. 세상 사람과 똑같이 밥 때문에, 돈 때문에, 명예 때문에, 쾌락 때문에, 몸뚱아리 안주 때문에, 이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로 설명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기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도전드리는 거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저 여러분에게 완벽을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너는 이렇게 이렇게 완벽주의가 되라. 절대 아닙니다. 한 가지 요구하시는데, 내가 네 전부 좀 됐으면 좋겠다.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살고 저렇게 살고 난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이렇게 쓰임받고 저렇게 쓰임받고 이런 사역하고 저런 사역하고 이런 거 말고, 나 그냥 네가 아무것도 안 하고 사람들이 너 아무도 모르고 아무도 신경 안 써도 나 하나만 그냥 나만 네 전부가 돼갖고 그걸로는 좀 만족할 수 없니? 세상에서 조금 멸시 좀 받고 세상 기준으로 무시 좀 받고 그래도 나만 있으면 너 그렇게 될 수 없겠니? 왜냐면 이미 내게 있어서 너는 비록 나에게 그러지 않을지라도 내게 있어서 너는 내 전부다. 이 모든 이 시간대가 끝나고 영원 시간대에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 모든 수고로움과 열심과 나를 이토록 거절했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이렇게 나의 열심으로 나의 사랑으로 그들에게 다가가서 했는데 이 모든 거의 수고값으로 너만 내 품에 있다면, 너만 내게 있다면 난 다른 거 필요 없다. 넌 이미 내 전부다. 하나님께 좀 마음을 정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고 사랑했던 것들, 사람이 인정 안 해줬다고 내가 막 우울해하고 그랬던 것들, 사람에게 조금 밉보이고 덜 보일까봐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 다른 썩은 같이 똑같이 내가 충족하고 했던 것들, 하나님, 내가 당신으로만 움직이기 원합니다. 당신 때문에만 움직이기 원하고 당신의 진리만 나를 주장하기 원합니다. 세상 가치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나를 움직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내 마음을 정합니다. 진리가 아닌 수많은 잣대들, 말들, 세상의 말들, 뿌려진 것들 다 지금 이 시간부터 듣지 않겠습니다. 그거에 반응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당신만, 당신 진리만 날 주장하십시오. 내가 당신의 것입니다. 나를 인도하십시오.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예수님, 주님 부르시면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주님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전부로 생각하시고 우리를 전부로 바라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전부로 바라주시고 감사합니다. 아니, 각종 세상에서 하나님을 오해하게 하고 각종 하나님을 미워하게 하고 멀어지게 하고 하지만 아니, 당신의 말만 듣고 살기 원합니다. 그거에 따른 수많은 대가가 핍박과 오해와 미움과 멸시와 어떠한 것 제가 하나님, 당신 저의 전부이십니다. 당신 저의 전부이십니다. 아니, 당신을 맞이하기 원합니다. 세상 사람 아무도 모르고 아무도 인정하고 상관없습니다. 마음을 감찰하시면 당신만 아시면 됩니다. 당신만 있으시면 됩니다. 아니, 예, 저희도 모든 누룩들을 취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뜻대로 아버지 마음대로만 따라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평생의 삶을 나를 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그렇게 사셨던 것처럼 나 또한 나의 모든 삶을 영원토록 주님만 사랑하며 주님만 동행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모든 다른 것들 지금 이 시간 기꺼이 버리며 하나님을 붙잡고 합니다. 하나님과 이것들을 어찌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과 이 많은 것들을 어찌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당신의 전부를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당신의 전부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처럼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미워해가는 이 세상, 오해해가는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증인으로 빛으로 세상에 아버지 흔들 수 없는 하나님의 진리에 움직이는 사람으로, 세상에 감당 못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신부로, 하나님의 영으로 살기 원합니다. 붙잡아 주십시오. 내 마음을 하나님께로 확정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 여러 가지 세상 가운데 분명한 빛으로 하나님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 나와서 같이 당신의 기쁨과 사랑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전부로 여겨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너무나 사랑하셔서 당신 생명보다 우리를 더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이처럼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고 이 영광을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비교하면서 다른 것 놓기 싫어서 하나님 원하지 않았던 우리 악독한 마음들, 음란한 두 마음들 아시면서도 포기치 않으시고 이 자리까지 인도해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신실함과 그 사랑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또한 아버지께 그렇게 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전부로 생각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당신을 전부로 생각하며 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여지껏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 진리가 아닌 다른 것들 때문에 움직였던 거 용서해 주십시오. 그것 때문에 내가 신경 쓰고 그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마음 뒀던 거 용서해 주십시오. 내 마음을 하나님께만 두기 원합니다. 하나님과 한 마음이 되기 원합니다. 그처럼 원하셨던 그 연합을 이루어 주십시오. 아버지 마음 때문에 움직이기 원하고 아버지 말씀 때문에 움직이기 원하지 세상의 썩어없을 가치 때문에 움직이는 거 원치 않습니다. 나를 주장하십시오. 주님만 따르겠습니다. 세상의 거짓말들 반응하지 않고 돌아보지 않겠습니다. 내 안가는 모든 견고한 깨어주십시오. 진리로 나를 마음에서부터 지식에서부터 새롭게 해주십시오. 내 주 안에 새 피조물입니다. 오직 의와 진리 안에서 새롭게 조성된 새 피조물입니다. 새로운 사람으로 세상 가치에 터잡지 아니하고 세상의 가치들 기준들 터잡지 아니하고 진리를 터잡아서 살기 원합니다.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인쳐주시고 하나님 마음 가운데 더 깊이 인도하시고 아버지의 사랑에 매어서 평생 살아가기 원하오니 붙잡아 주십시오. 하나님, 세상이 가지 않은 그 다른 길, 좁은 길로 걸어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이 가신 그 길이기 때문에 가기 원합니다. 주님 날 위해 가신 그 길 때문에 나도 또한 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주장해 주십시오. 정결케 하시고 새롭게 해주십시오. 갈수록 어두워가는 이때 가운데 분명한 빛으로 서 있기 원합니다. 분명한 빛으로 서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아니하고 적당히 하나님 섬긴 척하는 거 아니하고 하나님만 전부로 받기 원합니다. 전부가 되어 주십시오. 당신께서 내 모든 마음 받으시기 합당하신 유일한 분이십니다. 하나님, 모든 미혹에서 건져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알지 못하는 이 수많은 방해에도 불구하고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고 찾아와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당신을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당신을 영원토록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별하여 주십시오. 우리와 동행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